이월 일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초하루 온가족 새벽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로 십 절입니다. 심고 거두는 법칙. 오늘 본문은 심고 거두는 믿음의 법칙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칠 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을 직역하면 너희는 미혹되지 말라. 하나님께서 조롱받지 않으신다. 왜냐하면 만일 사람이 뿌린 이것을 또한 그가 거둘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쉬운말 성경은 스스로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결코 속임을 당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하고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속임을 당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은 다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하다가 왜 낙심할까요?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낙심합니다. 열심히 회사에서 일했는데 씨이오가 알아주지를 않습니다. 다른 사람은 승진시켜주는데 자신은 한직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낙심하지요. 신앙생활을 하다가 종종 이런 마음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알아주시지 않는 걸까? 이런 마음이 들면 낙심이 됩니다. 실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 우리의 형편, 우리의 헌신, 우리의 눈물, 우리의 기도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속으시고 조롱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첫째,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으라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믿음을 가진 우리는 무엇을 심어야 할까요? 구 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는 선을 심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다윗을 왜 위대한 왕이라고 할까요? 그가 악을 행하는 사울 왕을 두 번씩이나 선으로 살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왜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고 그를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아비멜렉에게 악을 선으로 갚아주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아람 사람에게 악을 선으로 갚았습니다. 그렇게 고난을 받으며 힘들게 복음을 전하였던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예수님은 선함을 잃어버리고 악으로 오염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선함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선한 일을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합니다. 두 번째로 선한 일로 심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말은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선을 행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게 아닙니다. 선한 일을 통하여 구원을 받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갖게 되면 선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선으로 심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의 모습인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선을 심을 때 어떻게 심어야 할까요? 구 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낙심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 사전에서 바라던 일이 되지 않아 마음이 상하는 것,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낙심을 중요하게 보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선한 삶을 살지 못하도록 사탄이 아주 애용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낙심하게 만드는 상황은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사람을 통해서 다가오고 말을 통해서 다가오고 날씨를 통해서 다가오고 환경을 통해서 다가옵니다. 낙심이란 덫에 걸리면 선을 행하지 못합니다. 낙심은 선한 의지를 꺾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낙심 마귀는 여러분의 가정을, 또 여러분의 속회를, 여러분의 선교회를, 여러분의 직장을 넘어뜨리려고 곳곳에서 낙심줄에 낙심의 덫을 놓고 기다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낙심 마귀에 걸려 넘어지지 않을 뿐더러 낙심 마귀의 도구가 되어 누군가를 넘어뜨리는 일도 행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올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낙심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널리 알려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탄이 가게를 하나 차렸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비난할 때 사용하는 도구들을 진열장 위에 가지런히 펼쳐놓았습니다. 탐욕이란 도구가 진열이 되어 있는데 가격이 비싸게 매겨져 있었지요. 교만이란 도구 또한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제법 비싼 가격이었습니다. 눈을 돌려보니까 수군거림의 가격이 매겨져 있었는데 의외로 싼 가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열장 한 구석에 볼품이 없지만 반들반들 빛나는 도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낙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낙심이 사탄의 가게에서 제일 가는 히트 상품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낙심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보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이 믿음을 북돋아 주십니다. 십자가 주님을 바라볼 힘을 주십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는 일이 얼마나 많으면 낙심하지 말아야 열매를 거둔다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두 번째, 선을 행할 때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낙심하면 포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인물들을 한번 보십시오. 모세나 여호수아나 다윗이나 이사야, 엘리야, 엘리사, 하박국, 세례요한, 베드로, 그리고 바울. 여러분, 우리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신앙의 인물들은 모두 다 불굴의 의지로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힘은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었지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낙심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 지체하지 말고 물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일을 위해 창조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아니하면 어떤 결과가 올까요? 반드시 보상받을 때가 옵니다. 다시 한번 구절을 읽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전도서 말씀 한 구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진리를 선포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약속된 언약이 이루어지는 데까지는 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파종과 수확 사이에는 뭐가 있을까요? 사이가 있지요. 썰렁한 아재 개그 같지만 씨뿌림과 결실 사이에는 사이가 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있다 말입니다. 인고의 시간, 인내의 시간이 있습니다. 파종한 농부에게 기다림보다 더 큰 덕목은 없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시대는 빨리빨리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릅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칼 융은 조급함은 마귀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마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 하나님께 다 맡기고 오늘 선을 심으십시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구절 말씀 함께 읽어보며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